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락조율 오늘 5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 정격과 승격이라는 걸 할 텐데요. 이 정격과 승격이 뭐냐면은 보다 업그레이드 된 보사예요. 지난번 우리 4강에서 그 모보관사, 모보자사, 그죠? 저기 허즉 보기모, 허하면은 모를 보하고, 실즉 사기자, 실하면은 자를 사해라, 이런 거 지난번에 배우셨죠. 난경에 나오는 얘기라고. 근데 이제 5강에서는 이 사암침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정격이라는 거하고 승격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정격은 뭐냐면은 보하려면은 정격을 하는 거고 사하려면은 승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지난번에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 볼게요. 지난번에 했던 얘기를 두 가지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첫째, 그간의 오행혈은 그 혈성에 따라서 역할이 고정되어 있다. 그죠? 뭐 목혈이면은 저기 5장에서는 이게 어혈 제거방이고 6부에서는 경근소통방이다. 지난번에 한번 했죠. 그죠? 그런 식으로 고정되어 있는데 그 사암침에서는 이 오행혈이 상대적 관계에 따라서 역할을 수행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목혈이란 게 있으면은 이게 화경에서는 목생화니까 모혈이 되는 거고, 수경에서는 수생목이니까 자혈이 되는 거고, 그 토경락에서는 목극토니까 그 관내혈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걸 확실하게 아셔야 앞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지난주에 너무 이제 막 열심히 설명하다 보니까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보사의 방법입니다. 이 보사의 방법이요, 사암침에는 한 6, 7가지 정도 나와요. 근데 이걸 다 하시면은 여러분들 힘드니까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호흡보사하고 영수보사입니다. 호흡보사는 뭐냐면은요, 숨을 내쉴 때 이 지압을 하거나 침을 놓으면 보가 되고, 숨을 들이쉴 때다가 침을 놓거나 지압을 하게 되면은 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모든 것이 그 순리대로 하면은 보가 되고 역행을 하면은 사가 됩니다. 숨을 내쉬어 보세요. 숨을 내쉬면은 복식호흡 같은 거 하시면은 숨을 내쉬면은 배가 쑥 들어가죠. 그때 누르면은 잘 들어가겠죠. 근데 숨을 들이쉬면은 배가 빵빵하게 공기가 차잖아요. 그러면 그걸 누르면 저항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숨을 내쉴 때 누르는 게 보, 들이쉴 때 누르는 게 사입니다.
이게 호흡보사고요. 영수보사는 뭐냐? 영수보사는 우리가 경락유주 배웠죠. 경락유주상에서 그 유주의 흐름 그 방향으로 지압을 하거나 침을 놓으면 보, 그 유주에 역행하는 방향으로 침을 놓거나 지압을 하면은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본격적으로 정격과 승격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보다 업그레이드 된 보사라 그랬죠. 정격은 뭐냐면은 모보관사입니다. 모보관사. 그리고 승격은 관보자사입니다. 이거 그냥 외우세요. 그래서 보하려면은 정격을 쓰고 사하려면은 승격을 쓰는데, 정격은 모보관사, 모를 보하고 관을 사하는 것이고, 승격은 관을 보하고 자를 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 볼게요. 제가 이제 이 사암침 같은 경우에는 이 오행을 일상생활에 가져왔다 그랬죠. 그러면은 정격이 모보관사잖아요. 모를 보하고 관을 사한다. 관은 제가 여러 가지의 공권력이라 그랬죠. 그러면은 정격부터 설명을 하면 모보관사니까 부모가 든든하고, 그죠? 부모님이 든든해서 후원이 잘 되고 있고, 관청에서 간섭이 적으면은 잘 나갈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승격은 관보자사잖아요. 관보라는 게 뭐냐면은 관의 힘이 강해진다는 거거든요. 뭐 자꾸 이제 뭐 세무조사를 한다든지 어디 경찰이나 검찰에 자꾸 출두하라 그런다든지 관청의 간섭이 많고, 또 관보자사니까 자식한테 우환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생활할 때 꿀꿀하겠죠. 그죠? 그래서 정격은 모보관사, 승격은 관보자사다. 여기까지 일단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그동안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보기모 사기자 해서 그 본경에서 예서 간경이 있으면은 간경이 허하면은 간경 자체에서 모혈이 되는 그 곡천을 보했고, 그죠? 간경이 너무 실하다고 생각하면은 간경 자체에서 자혈이 되는 소부 화열을 갖다가 저게 그 사했단 말입니다. 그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경락의 혈뿐만 아니라 관련 경락의 진오행혈을 함께 보사하는 겁니다. 진오행혈이라는 거는 지난번에 우리가 경락 입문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오행 소속하고 자기 경락의 오행이 같은 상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목경맥의 진오행혈은 오장에서는 이게 대돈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육부에서는 임읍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건 아시고 계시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정격 승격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지난번에 오행혈 치료했던 것처럼 오장은 오장끼리, 육부는 육부끼리 짝을 지어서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가 계속 지난 강좌 때도 간경을 가지고 예를 들었는데요. 간경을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간정격을 만약에 한다. 간정격을 하면은 간경 자체의 모혈이 뭡니까? 간경 자체의 모혈은 곡천이죠. 그 다음에 간경의 모경이 뭐가 됩니까? 신경이 되겠죠. 그죠? 신경이 신방수 이러니까 신경의 진오행혈이 되니까 그 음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음곡하고 곡천을 보하고, 그 다음에 관보, 모보 관사니까 간경 자체의 금혈인 중봉, 그 다음에 간경에서 관경맥에 해당되는 폐경의 금혈인 경거를 사해서 음곡 곡천보 경거 중봉사 이렇게 쓰인단 말이에요. 어렵죠. 그 다음에 승격이라면은 관보자사니까 앞에 있었던 경거 중봉을 보하고, 그죠? 경거 중봉 보, 그 다음에 자사니까 소부 행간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렵죠. 어려우니까 이 저 같은 경우에는요, 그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했던 그 총통찜 그 쪽에, 그러니까 목혈, 화혈, 수혈의 그 쓰임새가 분명한 거 있죠. 전 주로 그거 써요. 그거 쓰는데 가끔 아무리 해도 이 환자분이 잘 안 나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 가지 시도해보는 방법 중에 이걸 씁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요, 이게 정격, 승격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더 많아요. 그것도 다음 시간에 제가 몇 시간에 걸쳐서 해드릴 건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모르면서, 알면서 안 하는 거하고 몰라서 못하는 거는 자기 자신감의 차이가 크다고요.
그러니까 이왕에 여기 또 그리고 이 강좌를 개설한 목적이 여기 지금 들으시는 분이 오늘까지 336분인데 상당히 전문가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 강좌를 할 때마다 항상 무서운데요. 그분들 중에 자꾸 사암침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그래서 제가 앞에 시간을 활용해 드렸고요. 여러분들하고 약속한 대로 나중에 뒤에 시간에는 직접 제가 어떤 식으로 환자를 쉽게 치료하는가 지압법을 갖다가 제가 다 공개를 할 거니까요. 조금 어렵더라도 끝까지 좀 들어보세요. 그럼 이 12정격 승격표를 인터넷에 뒤지면 나와요. 나오는데 지난번에 오행혈처럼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수첩 꺼내놓고 적어보시고 요대로 여러분들 한번 혼자서 만들어 보세요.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정격 승격표 이제 그럼 뭐 어디 어디 보 어디 어디 사 이러잖아요. 그럼 한글로 보, 사, 보, 사 그러지 마시고요. 보는 플러스 표시, 그 다음에 사는 마이너스 표시를 하세요. 왜냐하면 보는 더하는 거니까 플러스 표시, 그죠? 사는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표시. 쉽잖아요. 한글로 보사, 보사 쓰느니. 자, 시작합니다. 폐정격입니다. 폐정격. 수태음 폐경의 정격입니다. 태백, 태연, 보, 소부, 어제, 사. 폐승격, 소부, 어제, 보, 음곡, 척택, 사. 대장정격, 삼리, 곡지, 보, 양곡, 양계, 사. 대장승격, 양곡, 양계, 보, 통곡, 이간, 사. 위정격, 양곡, 해계, 보, 임읍, 함곡, 사. 위승격, 임읍, 함곡, 보, 상양, 여태, 사. 비정격, 소부, 대도, 보, 대돈, 은백, 사. 비승격, 대돈, 은백, 보, 경거, 상구, 사. 심정격, 이 심장 말하는 겁니다. 심정격, 대돈, 소충, 보, 음곡, 소해, 사. 심장 승격, 음곡, 소해, 보, 태백, 신문, 사. 소장정격, 임읍, 후계, 보, 통곡, 전곡, 사. 소장 승격, 통곡, 전곡, 보, 삼리, 소해, 사.
방광정격, 상양지음보, 삼리위중사. 방광승격, 삼리위중보, 임읍 속골사. 신정격, 그러니까 신장 콩팥입니다. 신정격, 경거 복류보, 태백 태계사. 신승격, 태백 태계보, 대돈 용천사. 심포정격, 대돈 중충보, 음곡 곡택사. 심포승격, 음곡 곡택보, 태백 대릉사. 삼초정격, 임읍 중저보, 통곡 액문사. 삼초승격, 통곡 액문보, 삼리 천정사, 천정입니다. 담정격, 통곡 협계보, 상양 규음사. 담승격, 상양 규음보, 양곡 양보사. 간정격, 마지막입니다. 간정격, 음곡 곡천보, 경거 중봉사. 간승격, 경거 중봉보, 소부 행간사. 이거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여러분들 힘드시면 지금까지 배워오신 그냥 방법대로 하셔도 돼요. 근데 역시 아시고 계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해드리는 거고요. 그냥 이게 우리가 젓가락질 하는 것처럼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렇지 또 해보면은 돼요. 제가 이제 이런 그 치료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항상 연습을 게을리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 실패에 익숙해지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이 자꾸 이게 포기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계속 포기하게 돼요. 그리고 사람이 자꾸 이제 성공하는 습관을 기르면 거기 길들여지면 나는 꼭 성공할 거야 이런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어쨌든 오늘은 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다음 주부터 이게 그 추석 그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에 좀 쉬었다가 10월 한 13일경에 제가 돌아올 거예요. 그때는 조금 더 어려운 부분 이에 대해서 좀 사암침에 좀 더 깊이 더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한가위 명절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